저는 공인인증서 완전 폐지를 실현하고 액티브엑스는 물론 일체의 플러그인을 모두 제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십시오. 열 개가 넘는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라고 하고 그 과정 중에 컴퓨터가 먹통이 되기도 합니다. 인터넷 이용하시면서 다들 이런 경험 자주 있으시죠? 저도 이런 상황 여러 번 접했는데요. 이럴 때는 정말 짜증납니다. 이용자만 불편한 게 아닙니다. 해외 전자상거래를 이용하면 원클릭, 많아도 세 번만 클릭하면 모든 게 끝나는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복잡합니다. 어떻게 해외 업체와의 경쟁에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 대한민국 아이씨티 산업 경쟁력은 세계 삼 위였는데 지금은 이십오 위로 추락했습니다. 저 문재인은 우리나라 아이씨티 산업의 오래된 적폐인 공인인증서를 완전히 폐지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일명 천송이 쿼터까지 이야기하며 공인인증서를 폐지하겠다고 했지만 말로만 끝났죠. 저는 그 근본 원인부터 확실히 제거하겠습니다. 공인인증서 악순환을 불러오는 뿌리, 전자금융거래법의 이용자 중대과실 조항을 전면 수정하겠습니다. 이용자 중대과실 조항은 금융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책임을 금융사가 아니라 이용자가 고스란히 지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조항 때문에 피해를 본 이용자들이 금융사고 소송에서 단 한 건도 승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금융회사는 이 법을 악용해서 공인인증서 의무화가 폐지됐음에도 불구하고 약관에 공인인증서를 그대로 존치시켰습니다. 결국 우리나라 아이티 산업에 뿌리 깊은 적폐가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공인인증서를 없애고 이용자의 편의와 권리를 정지시키겠습니다. 공인인증서의 빈자리는 이미 인터넷 선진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인증 방식을 도입, 차별 없이 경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인증서와 함께 또 하나의 적폐 액티브엑스도 폐지하겠습니다. 액티브엑스는 특히 정부와 공공기관 사이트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우리가 연말 정산을 하는 국세청 홈택스는 액티브X 열아홉 개를, 건강보험공단은 스물두 개를 설치해야만 하더군요. 지금부터 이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육 년 액티브엑스를 처음 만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는 너무 낡고 보안에 취약해서 안 쓰고 있습니다. 왜 우리 정부 사이트만 액티브엑스를 고집하고 있는지 참 답답한 일입니다. 저는 정부가 관리하는 모든 사이트에서 액티브엑스는 물론 일체의 플러그인을 제거하겠습니다. 새로 제작하는 정부의 공공 사이트는 예외 없이 no plugin 정책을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인터넷과 컴퓨터 보안 환경을 대폭 개선하고 아이씨티 산업, 특히 보안 부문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겠습니다. 아이씨티 산업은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입니다. 아이씨티 산업이 우리나라 주력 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우리 경제 생태계를 대개조하겠습니다. 지원은 팍팍하고 문턱은 확 낮추겠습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가 세계 혁신을 주도합니다. 한국은 그 자체가 실리콘밸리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나아가기 위해 먼저 낡은 적폐부터 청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